가을은 풍요로움의 계절이다. 봄에 심고 여름에 가꾼 열매들이 이맘때쯤 알차게 익어간다. 들판은 황금빛으로 물들고 나무들은 탐스러운 열매로 가지를 드리운다. 가을은 언제나 이중적인 얼굴을 가지고 있다. 가을이 다가오면 세상은 조금씩 조용해진다. 서늘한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어딘가 모르게 마음 한구석이 쓸쓸해진다. 가을의 하늘은 맑고 높지만 찬란한 여름의 열기가 사그라지고 점점 짧아지는 낮과 길어지는 밤은 어쩐지 모든 것이 사라져가는 듯한 기분을 안겨준다. 가을바다는 고요하면서도 차가운 매력을 가지고 있다. 여름의 활기찬 해변과는 달리 가을의 바다는 조용하고 깊은 사색을 불러일으킨다. 차가워진 바닷물 속으로 고기들이 모여들고 바다는 그 자체로 풍성해진다. 가을은 그리움의 계절이기도 하다. 기타를 연주할 때마다 떠오르는 과거의 기억들, 잊지 못한 순간들이 멜로디에 얹혀 흐른다. 손끝에서 만들어내는 기타의 선율은 마음속 깊이 묻어두었던 그리움들을 자연스럽게 꺼내준다.
가을이 찾아오면서 나는 새로운 도전을 결심했다. 친구들이 골프를 배우자라고 했을 때 처음엔 큰소리로 웃어넘겼다. 하지만 이내 호기심이 나를 사로잡았다. 신선한 가을바람과 함께 골프장에 도착하자마자 눈앞에 펼쳐진 풍경에 놀라웠다. 가을에 골프를 배우는 것은 나에게 신선한 경험이었고, 가을은 그 시작을 함께 해준 특별한 친구가 되었다.